네트워크 프로그래밍 사 조 노라조 이준호 확인 문제 발표하겠습니다. 일 번 티씨피에서의 stream 형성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인가? Stream 형성은 소켓을 통하여 두 호스트가 연결되어 그 다음부터 상호 간의 데이터의 송수신이 가능한 상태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번 half close는 무엇인가? 출력 stream이 half close된 호스트의 상태와 상대편 호스트에게 보내는 메시지는 무엇인가? 먼저 half close는 shutdown 함수 호출을 통해서 서버의 출력 stream 혹은 입력 stream을 종료시키는 것으로 상대편 호스트에게 이오에프가 전송되어 클라이언트가 파일 전송이 완료되었음을 인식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입력 stream은 여전히, 여전히 살아있어서 데이터의 수신이 가능합니다. 삼 번 다음의 구조체의 용도는 무엇인가? 멤버 변수의 용도를 설명하시오. 이 구조체의 용도는 문자열 형태의 도메인 이름으로부터 아이피의 주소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줄은 공식 도메인 이름을 저장하며 두 번째 줄은 하나의 아이피의 둘 이상의 도메인 이름을 지정하고 세 번째 줄은 IP 주소의 주소 체계에 대한 정보를 이 멤버를 통해 반환합니다. 네 번째 줄은 함수 호출의 결과로 반환된 IP 주소의 크기 정보를 크기 정보가 담기며 다섯 번째 줄은 도메인 이름에 대한 IP 주소가 정수 형태로 반환됩니다. 위의 삼 번 문제와 관련된 함수는 include netdb 점 h struct hostand get host by name 함수를 이용해서 문자열 형태의 도메인 이름으로부터 IP 주소 정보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오 번 현재 구현되어 진 서버 클라이언트 모델은 한 번에 하나의 클라이언트만 접속되어 데이터를 송수신할 수 있습니다. 이를 동시에 여러 개의 클라이언트와 데이터를 송수신하는 모델로 변경하기 위한 방법은 첫째, 멀티 프로세스 기반 서버, 다수의 프로세스를 생성하는 방식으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multi-thread 기반 서버, 클라이언트의 수만큼 thread를 생성하는 방식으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 multiplexing 기반 서버, 입출, 입출력 대상을 묶어서 관리하는 방식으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상으로 확인 문제 마치겠습니다.